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능성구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능성구씨의 본관은 능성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구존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능성구씨의 시조입니다. 원래 구조의 성계는 중국 진나라 대부인 구병이라고 하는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구씨는 송나라 출신인 구존유라고 하는 분이 서기 1224년, 그러니까 고종 10년에 신안주씨의 시조 주잠과 함께 고려에 귀화한 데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주잠이라고 하는 분은 그 유명한 주자의 증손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 구존유라고 하는 분이 고려조에서 그 벼슬을 했는데, 그 벼슬이 벽상공신 삼중대광 검교 상장군에 이르렀고, 그리고 전남 능성현, 그러니까 현재 능주면 고정리 부분을 능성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은거하면서 주잠의 딸과 혼인을 하여 능성구씨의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구씨는 능성을 터전으로 해서 지금까지 오래오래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능성구씨는 자손이 너무 많이 번창해 가지고 파가 이렇게 10개의 파로 다 갈라졌습니다. 그래 파마다 다 훌륭한 사람들이 다 계시고, 여기에 있는 이분들은 파조의 이름입니다. 파조의 이름이고 또 그 파조의 벼슬까지도 여기다 다 적어 놨으니까 각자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을 찾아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능성구씨는 아주 유명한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에 이 거론된 분들은 다 능성구씨를 빛내는 분인데, 이 구봉영 같은 분은 암행어사로도 너무나 많이 그 활동을 했고 충청도 감찰사까지도 지내는 훌륭한 분들입니다. 이분 한 분 한 분들에게 이 얘기가 너무 많은 때문에 그걸 다 여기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다 모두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은 구치환 같은 분이라든지 혹은 구봉서 같은 분도 너무나 유명한 분들입니다. 구경이라는 분도 형조판서를 아주 세 번이나 지내는 어른이고 공조판서도 네 번이나 지내는 아주 훌륭한 어른들입니다. 이분들에 대한 내력은 아까가 얘기한 대로 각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조 때 충청도 관찰사를 지내는 백담 구봉영 선생이 남긴 말씀을 한번 전합니다. 정심정여라. 모든 일은 맑은 마음으로 조용히 생각하고 판단하라 그렇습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마음을 깔아앉혀야만 바른 판단력이 생기지, 마음이 흔들리면 바른 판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맑은 마음으로 고요히 생각하면서 바른 판단을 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구봉영 선생이 말씀하시기를 직내방매라, 즉 내면의 마음은 다 밝아서 모든 것을 꿰뚫어 알고 외면의 인상은 항상 부드럽게 하라 그랬습니다. 사람은 남을 대할 때 항상 부드러운 인상을 하고 대해야 남에게 호감을 받는 법입니다. 그 다음은요, 세종 때 영의정을 지내는 구치관 선생의 말씀을 전해봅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이상지고라. 사람은 항상 높은 이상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높고 큰 이상을 갖고 그 이상의 실현을 위해 힘써 정진하라고 구치관 선생님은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에는 능성구씨 집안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